10월 13일 수요일입니다. 사무엘하 21장 3년 기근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1, 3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3년 기근의 원인. 1절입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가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사무엘하 21장에서 14장까지는 연대기 순으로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시대라는 어구처럼 다윗이 왕이 된 이유를 통틀어 말하고 있습니다. 언제인지는 기록이 없지만 3년 연속되는 기근으로 이스라엘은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히브리인들에게 기근은 자연재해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전쟁이나 전염병처럼 하나님께서 범죄한 백성들에게 벌을 내리시는 일종의 심판으로 여겨졌습니다. 열왕기상 8장 35절입니다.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이스라엘은 사막처럼 건조한 나라인데 3년간 기근이 들었다는 것은 역사적인 재앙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3년이 되도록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와 간구하지 않았다는 것은 뭔가 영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시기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만약 다윗이 무릎을 꿇고 기도하지 않았다면 이 재앙은 언제까지 지속되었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것을 보면 인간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미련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 싫어하는 자들인지 잘 알 수 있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약간의 어려움이 오더라도 일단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자입니다. 최악의 순간까지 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나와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다윗이 이렇게 기도를 한 후에야 기근의 원인을 알게 됩니다. 사울 가문이 기브온 사람을 죽였기 때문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땅에 살고 있던 이방 민족들입니다. 그런데 왜 기브온 사람들을 죽였다고 이스라엘에 기근이 들었을까요? 기브온 사람들의 역사를 알려면 다윗의 시대에서 400년 정도 전인 가나안 정복시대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여호수아 9장 15절입니다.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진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진멸이란 완전히 다 죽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민족들을 하나씩 정복해 나가는데 기브온 족속들이 여호수아에게 거짓으로 다가옵니다. 자기들은 먼 나라에서 왔는데 화친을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말을 믿고 자세히 알아보지 않고 화친 조약을 맺었습니다. 알고 보니 기브온 족속들이 거짓말한 것이 들통이 납니다. 하지만 이미 죽이지 않기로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죽일 수 없었습니다.
대신 기브온 족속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돕는 종과 같은 사람들로 살아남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기브온 족속들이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반드시 구해줘야 한다는 언약을 맺게 됩니다. 그런데 400년이 지나서 이 언약이 사울에 의해 깨지게 됩니다. 사울 시대 때 사울은 엄격한 민족주의자였습니다. 그래서 400년 전에 언약을 깨고 약자였고 이방 민족이었던 기브온 족속을 많이 죽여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울의 죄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땅에 3년간 기근을 내리신 것입니다. 왜 사울의 시대에 기근을 내리지 않고 다윗의 시대에 심판을 받게 되었을까요? 사람의 입장에서는 잘못한 사람이 벌을 받는 것이 합당해 보입니다. 하지만 좀 더 큰 역사적 틀에서 보자면 사울도 다윗도 이스라엘이라는 한 나라 공동체에 속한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의 범죄의 심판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받은 것일 뿐입니다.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시대를 불문하고 범죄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과거 나치의 만행을 현재 독일이 사죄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과 비슷한 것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자기들이 하지 않았다고 발뺌하는 것은 무책임하고 뻔뻔한 모습입니다. 두 번째, 기브온 사람들과 대화. 2절입니다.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라. 이에 왕이 기브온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물으니라. 다윗은 기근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생존해 있는 기브온 사람들을 만납니다. 기브온 사람의 말을 들어주는 것이 해결 방법이었습니다. 억울한 사람의 말을 들으면 해결될 문제인데 그것을 덮어버리고 숨기고 힘있는 사람들의 편에 서는 한 문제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다윗은 피해를 입은 자들 편에 서서 억울함을 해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5절 6절입니다. 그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자손 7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내가 내주리라 하니라. 구약에 보면 선을 행하면 천대까지 베풀고 악을 행하면 3, 4대까지 갚겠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34장 7절입니다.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사울의 죄로 말미암아 그 자손들이 7이나 죽게 됩니다. 다행히 므비보셋은 아버지 요나단 덕분에 죽임을 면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한국 교회 몇몇 신비주의 교회에서는 이것을 가계에 흐르는 저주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분명히 무속신앙에서 왔습니다. 무속에서는 굿을 해서 그 가계의 저주를 끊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무속이 교회에도 들어와 있습니다. 구약에서 아비의 죄는 3, 4대에 이른다란 말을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가계에 흐르는 저주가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말씀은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만큼 죄는 무서운 것이고 무거운 것이니 죄를 저지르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경고성 말씀입니다. 과거 유대인들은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집안에 병이 생기면 부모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루는 예수님이 길을 가다가 태어날 때부터 보지 못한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제자들이 묻습니다. 요한복음 9장 2절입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셨을까요? 요한복음 9장 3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가계의 저주를 끊지 않아 질병이나 문제가 생긴다는 것은 성경적인 것이 아닙니다. 사울왕의 죄 때문에 자식 세대가 죽임을 당했지만 이 말씀은 가계의 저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그만큼 죄에 대해 매우 심각한 경고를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말씀 요약합니다. 죄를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또한 죄의 대가는 매우 무겁습니다. 말씀 순종하면서 늘 거룩한 삶을 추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1년 성경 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오늘 수요일 마태복음 9장에서 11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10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5가지 기도를 놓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또 개인 기도 시간, 또 교회를 위한 중보기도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에 정기적으로 나와서 충분히 하나님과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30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